강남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수서점이 문을 열었습니다. 강남에서만 6번째 육아 인프라인데 수서와 개포, 세곡동의 육아 수요를 충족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보도에 박용 기자입니다.
강남구 자곡동에 문을 연 육아종합지원센터 수서점입니다. 아파트 단지 1층 편의시설에 조성된 이곳은 강남의 6번째 육아종합지원센터. 개포동과 수서, 세곡 지역에 부족했던 육아 인프라를 위한 곳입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강남구 지역에 총 5개의 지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쪽 수서 지역에는 따로 지점이 없어서 또 부모님들이 평소에도 많이 원하시기도 했었고 또 이쪽에서 이제 지점이 또 하나 생기다 보면 이쪽 지역에 있는 그런 주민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또 계속.
총 253㎡ 규모의 센터는 아이와 함께 이용하는 놀이실과 시간 단위로 아이를 돌봐주는 시간제 보육실로 구성됐습니다. 여기에 가정양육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부모의 양육 상담실, 그리고 센터의 장난감 대여도 가능해 이 지역 육아 지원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강남구의 설명입니다. 한편 강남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수서점은 대치점, 도곡점과 마찬가지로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문을 열고 다른 지점은 월요일도 문을 엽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.